AI 해킹을 에이아이로 막는 노트북. 테크는 대신남. 안녕하세요, 대신남 방구입니다. 맞습니다. 노트북은 대신남. 오늘은 삼백육십 도 디스플레이가 회전하는 것은 물론 터치까지 지원하는 에이치피의 비즈니스 노트북을 준비했습니다. 에이치피는 다양한 제품 만들지만 그중 비즈니스에 특화된 하드웨어를 잘 만드는 회사로 유명하죠. 대세에 맞게 AI 피씨로 새롭게 출시한 HP EliteBook 엑스 삼백육십 팔백삼십 G 십일은 어느 정도 성능을 보일까요? 궁금하시죠? 그럼 지금부터 같이 한번 확인해 보시죠. 자, 오늘 준비한 제품은 앞서 말씀드린 HP 최신 노트북 EliteBook x 삼백육십 팔백삼십 G 십일 모델이 그것입니다. 당연히 AI 기반 작업을 수행하기 위해 엔피유가 탑재된 인텔 코어 울트라 프로세서를 품고 있는 HP 최초의 AI 피씨입니다. 특히 코파일럿을 다이렉트로 호출하는 코파일럿 전용 키를 키보드에 배치, 언제든 AI 기능을 손쉽게 사용할 수 있도록 구성했습니다. AI 노트북으로서의 갖춰야 할 엔피유 성능, 발열관리, AI 보안, 협업 솔루션은 기본으로 장착한 노트북이라 할 수가 있는데요. 전체적으로 밝은 실버 컬러의 unibody 디자인은 단단하고 견고하게 마감됐습니다. 뒤틀림 역시 최소화됐을 뿐 아니라 삼백육십 도 회전하는 컨버터블 피씨로 업무 환경에 특화됐지만 개인용으로 사용하기에도 역시 활용도가 높은 제품입니다. 일반적인 노트북 형태의 랩탑 모드, 업무에 필요한 동영상을 시청하는 데 편리한 스탠드 모드, 다양한 사람들에게 자료 공유가 편리한 텐트 모드, 화면을 돌려 태블릿으로 활용 가능한 태블릿 모드에 이르기까지 장소와 환경에 따라 용도를 바꿔가며 사용 가능합니다. 십사 명 십육 대 십 비율의 일구이공 곱하기 일이공공 해상도를 지원하는 모델로 두께는 십육 점 이 밀리미터로 슬림할 뿐 아니라 중량 역시 일 점 삼일구 킬로그램으로 가벼워 이동에 제약을 주지 않았습니다. 또한 밀스펙 항목을 무려 열아홉 가지나 통과한 모델로 여섯 가지 방향에서 각 삼 회씩 총 십팔 회의 기계적 충격 테스트, 거기에 팔십 센티미터 높이에서 총 이십육 회 낙하 실험까지 통과한 모델인데요. 쉽게 말해 휴대성과 함께 높은 내구성까지 갖춘 노트북이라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노트북에서 중요한 건 무엇보다 성능이겠죠. 이번 HP EliteBook x 삼백육십 팔백삼십 G 십일 노트북은 인텔 코어 울트라 파이브 프로세서 일이오유를 탑재했습니다. 저전력 특화 프로세서로 십이 코어 십사 스레드로 구성, 두 개 P코어, 여덟 개 E코어, 두 개 엘피 이코어를 탑재해 효율적인 전원 관리를 지원합니다. 또한 씨피유, 지피유, 엔피유를 합쳐 AI Boost 기능을 통해 효율적인 업무를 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램은 엘피디디알 파이브 엑스 칠천오백 메가헤르츠의 삼십이 기가바이트 고클럭 메모리와 함께 저장 장치는 피씨아이 사 점 영, 엔브이엠이 에스에스디 오백십이 기가바이트를 탑재해 빠른 속도를 제공합니다. 그럼 리뷰 모델 기준 프로세서의 성능은 어느 정도일까요? 가장 대중적으로 사용되는 시네벤치 알이삼을 통해 프로세서의 렌더링 성능을 체크해봤습니다. 그 결과 multi-core는 팔천팔백육십구 점, 싱글 코어는 천오백구십사 점을 보여줬습니다.
이번에 씨피유의 연산 성능을 테스트하는 씨피유 Z 역시 돌려봤습니다. 그 결과 multi-core는 사천이백사십일 점, single core는 육백칠십칠 점을 보여줬습니다. 시네벤치를 통한 스트레스 테스트 환경에서의 온도 역시 체크를 해봤는데요. 최고 온도 팔십팔 도, 평균 온도는 약 육십사 도로 고부하 환경 속에서도 발열 제어 능력이 우수했습니다. 엔피유가 탑재된 AI 노트북에서 제일 중요한 것이 발열 관리라 할 수가 있겠죠. 이번 노트북은 전체적인 성능 및 발열 관리까지 AI 기능을 최적으로 사용하기에 적합한 비즈니스 노트북으로 사용하기에 부족함 없는 성능을 보여줬습니다. 포토샵을 통한 다양한 사진 편집 및 생성형 AI 기반은 물론 프리미어 프로를 통한 풀에이치디급의 가벼운 영상 편집 정도는 부담 없이 제작 가능한 성능을 보여줬습니다. 또한 AI 노트북의 필수 기능이라 할 수 있는 코파일럿을 빼놓을 수 없겠죠. 코파일럿 전용 키를 눌러 빠르게 코파일럿에 접속할 수 있습니다. 업무에 필요한 자료나 궁금한 점 등을 바로 찾아볼 수 있어 좋았습니다. 엘리트북이란 이름답게 에이치피의 다양한 회의, 보안 기능 역시 모두 탑재했습니다. 에이치피가 업무용 커뮤니케이션 전문 업체인 폴리를 인수하면서 AI 오디오 및 비디오 기술과 전문성이 특화된 폴리 스튜디오를 탑재해 스튜디오 품질의 녹음은 물론 AI 기반의 noise reduction, 삼 미터 이내에서 말을 해도 또렷하게 목소리를 전달해주는 dynamic voice leveling 기능과 상단부에 탑재된 오백만 화소 얼굴인식 카메라를 통해 자동 배경 blur 처리 및 framing 눈 맞춤 기능, AI 기반 dynamic color tuning을 통해 대면하는 것과 같은 느낌의 화상회의가 가능했습니다. 안녕하세요. 대신남 방구영입니다. 어떻게 제 목소리가 잘 들리시나요? 거기에 AI 기반 보안 솔루션인 HP Wolf Security for Business 역시 탑재했습니다. AI PC 시대가 열리면서 보안 영역 역시 에이아이를 역으로 악용한 위협이 화두가 되고 있습니다. 일반인들도 챗지피티를 활용해 악성 코드를 만들어 사이버 공격 시도가 가능하게 됐습니다. 따라서 하드웨어 기반 보안 솔루션 탑재가 무엇보다 중요해졌습니다. HP Wolf Security는 에이치피에서 제공하는 하드웨어 기반의 포괄적인 보안 솔루션으로 격리 기반 보안, 실시간 위협 탐지, 데이터 보호, 취약점 관리 등을 지원하는 HP 비즈니스 노트북에 탑재된 특화 기능입니다. 거기에 심지어 무료! 그럼 보안 기능을 하나씩 확인해 볼까요? 딥러닝과 AI 기반의 HP SureSense가 탑재됐습니다. Malware, 바이러스 감지가 가능하고 실시간 업데이트로 대부분의 바이러스와 해킹 공격을 막을 수 있는 소프트웨어입니다. 일반적으로 오프라인에서 작동하지 않는 소프트웨어도 있는데요. HP SureSense는 오프라인에서도 작동하는 점이 장점인 만큼 인터넷 연결이 안 된 환경에서도 악성 소프트웨어를 실시간 탐지하고 차단할 수 있습니다. 수억 개의 malware 샘플에 대해 훈련된 AI 딥러닝 훈련 모델을 바탕으로 zero-day 공격에서 자유로운 기업에 특화된 보안 솔루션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아무리 좋은 바이러스 방지 프로그램이 있어도 바이오스단에서 해킹을 하면 아예 부팅이 안 될 수 있습니다. 이를 방지하고 바이오스를 보호하는 툴인 하드웨어 재조사만이 가능한 에이치피 Sure Start도 제공합니다. 매번 부팅할 때마다 바이오스 검사를 진행, 의심되는 변조사항이 있을 경우 자동으로 순정 바이오스로 recover 시킨 후 부팅을 마저하는 HP Sure Start 기능, 여기에 에이치피만의 보안칩인 HP Endpoint Controller 탑재로 기존 컴퓨팅보다 훨씬 강력한 연상 능력을 가진 양자 컴퓨팅을 통한 해킹으로부터도 사용자의 피씨를 더 강력하게 보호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HP Sure Click입니다. Sure Click은 사용자가 다운로드 받은 파일이나 메일에서 수상한 공격이 감지되는 즉시 해당 브라우저를 노트북과 격리시키는 기능입니다. 격리된 브라우저는 닫기 버튼을 누르면 노트북에 아무런 피해를 끼치지 못하고 그 즉시 삭제됩니다. 이메일을 잘못 열었다가 바이러스에 감염되는 걸 원천 차단하는 아주 고마운 기능이라 할까요? 거기에 HP Sure Recover 기능 역시 중요합니다. 바이러스 공격으로 윈도우 운영체제가 정상적으로 동작하지 못할 때 Sure Recover는 네트워크 연결을 통해 운영체제와 소프트웨어를 자동으로 복귀하고 데이터 손실이나 시스템 장애 발생 시 신속하게 대응할 수 있기 때문에 업무 공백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에이치피의 Sure Run도 있습니다. 노트북의 양자 컴퓨터 해킹으로부터 펌웨어 보호를 위한 endpoint 보안 컨트롤러 칩을 별도로 탑재해 해킹을 통한 보안 프로세스와 소프트웨어가 강제 종료되지 않도록 보호해주는 기능입니다. 설사 강제로 종료되더라도 자동으로 다시 실행시켜 컴퓨터의 최적의 보안 상태를 만들어주는 기능입니다. 이 외에도 바이오스, 패스워드 보호를 통해 사용자 인증을 강화, 시스템 무단 접근을 감시하는 HP Sure Admin까지, AI 기반의 통합 보안 솔루션인 HP Wolf Security로 사용자를 보안 위협에서 보호하고 일에만 집중시킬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일만 하라는 건 아니. HP EliteBook x 삼육공 팔삼공 G 십일은 에이치피의 전매 특허라 할 수 있는 보안 솔루션과 비즈니스 관련 기능을 기본으로 탑재했다는 점에서 대기업과 소규모 기업 모두 만족할 만한 비즈니스 노트북이라 할 수 있습니다. 노트북에서 디스플레이 품질도 체크해봐야겠죠. 이번 노트북은 십삼 점 삼형 십육 대 십 비율의 천구백이십 곱하기 천이백 해상도의 anti-glare 아이피에스 패널을 적용했습니다. 최대 사백 니트의 밝기, 백 퍼센트 에스알지비 색역을 지원하는 품질 좋은 디스플레이인데요. 십육 대 십 비율로 세로 영역이 더 긴 만큼 많은 정보를 한눈에 볼 수 있다는 장점까지 가지고 있습니다. 참고로 에이치피 비즈니스 노트북은 사용자의 니즈에 따라 일반 아이피에스 디스플레이부터 오엘이디 고해상도 패널은 물론 프라이버시 스크린인 SureView 사양 역시 선택 가능합니다. 리뷰 모델은 삼육공 모델답게 터치를 지원할 뿐만 아니라 인텔 Evo Edition 노트북답게 열 시간 이상의 배터리 사용 시간을 보장하는 제품인 만큼 높은 활용도를 자랑합니다.
거기에 배터리는 삼 년 이상 사용해도 효율이 거의 유지되는 AI Long Life 오십육 와트시 용량의 배터리를 탑재했습니다. AI 기반 HP Smart Sense를 통해 사용자의 노트북 사용 패턴을 예측해 성능과 전력의 최상 균형을 제공하고 동적으로 변화해 배터리 사용 시간을 향상시킵니다. 팬소음 역시 에이아이를 통해 부하를 분석, 효율적인 열관리, 배터리 효율 향상과 같은 기능 역시 제공하는데요. 함께 제공되는 육십오 와트 피디 충전을 사용할 경우 삼십 분 내에 오십 퍼센트 고속 충전 역시 지원합니다. 키보드는 tenkeyless 타입, 반발력이 강하고 정숙한 키보드를 품고 있습니다. 조용한 공간에서도 부담 없이 사용 가능할 뿐 아니라 코파일럿 전용 키를 배치해 언제 어디서든 바로 마이크로소프트의 AI 기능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사용성이 우수한 유리 표면 터치패드, 오른쪽에 자리한 지문인식 센서를 통해 보안 역시 강화했습니다. 입출력 포트는 왼쪽에 full size 에이치디엠아이 이 점 일 포트, 한 개의 유에스비 삼 점 이 Gen 원 타입 A 포트, 두 개의 Thunderbolt 사 타입 C 포트와 통합 스마트 카드 리더, 그리고 반대편에는 한 개의 나노 심카드, 켄싱턴 lock, 한 개의 유에스비 삼 점 이 Gen 원 타입 A 포트, 헤드폰, 마이크 콤보 잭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슬림한 사이즈의 다양한 입출력 포트를 지원, 외부 device를 사용하기에 부족함 없는 포트 구성을 자랑했습니다. 그 외 블루투스 오 점 삼, 와이파이 식스 이와 같은 최신 무선 규격 역시 사용 가능했습니다. 자, 그럼 대신남 평가는 어떨까요? 이번 HP EliteBook x360 팔삼공 G 십일은 십삼 점 삼형 삼백육십 도 회전은 물론 터치를 지원하는 디스플레이를 탑재해 활용도를 높였습니다. 또한 HP 최초의 AI 기반 노트북으로 다양한 AI 기반 솔루션과 아키텍처 설계, 소프트웨어가 탑재된 노트북이었는데요. 윈도우 십일에 적용된 코파일럿 전용 버튼, AI 기반의 협업 솔루션과 함께 강력한 보안 솔루션을 지원, 비즈니스에 최적화된 환경을 자랑했습니다. 사실 탑재된 보안 솔루션만 보더라도 이번 노트북의 경쟁력은 확실하다 할 수 있습니다. 노트북만 구매하면 보안 솔루션은 무료로 이용 가능했으니까 말이죠. 보안까지 생각한 AI 비즈니스 노트북, 여러분이 보시기엔 어떠신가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모니터는 크게, 램은 많이, 하드는 못해먹겠네. 맨날 똑같은 거 더 이상 못하겠어요, 스승님. 도대체 언제 전설의 컴퓨터 구매 비법을 전수해주시는 거죠?
이제 너에게 이 비법을 전달해 줄 때가 온 게로구나. 받거라.
아니 이건...
노트북도 말방구.